안녕하세요, 꼬끼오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하신 업소용 염지제 만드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많은 염지 방법들 중에 가장 오래되고 많이들 쓰고 있는 염지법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실제로 멕시칸 치킨이나 페리카나 치킨의 염지를 기초로 해 만들어본 제품이오니 잘 따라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
치킨스쿨.
염지를 하기 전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소금입니다. 한주 소금과 같은 정제염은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긴 쉽긴 한데 끝맛에는 약간의 떫은 맛과 쓴맛이 있어 정제염보다는 천일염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믹서기에 마늘을 넣어줍니다. 재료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염지제를 만들 때는 믹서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용량으로 만들 때에는 소금도 같이 넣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각종 재료를 넣어주는데 다시다를 넣어주면 좀 더 구수한 맛이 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설탕이나 양파와 같은 당분이 있는 제품을 넣었을 때는 치킨이 검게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어 소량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양념에는 치카이트라는 염지를 조금 사용해 봤습니다. 치카이트는 강한 향을 주고 감칠맛을 높여주기에 약간 사용합니다. 믹서기에 물을 넣고 갈아줍니다. 먼저 물 오십 리터에 소금을 넣어 잘 풀어줍니다. 정제염이 아닌 천일염이기 때문에 입자가 굵어 잘 풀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염지액을 만들고 닭고기를 넣어주는데요. 닭고기는 물에 적당히 잠길 수 있을 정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 네 시간 정도를 염지해 주시면 맛있는 치킨 염지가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업소용 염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레시피는 기본이오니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본을 토대로 자신만의 좋은 염지제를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 코로나가 사 단계로 급등하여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데요. 구독자님들도 힘을 내시며 오늘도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